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제가 새해 그 큰 절을 저희 우리 배우님들 그 대표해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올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영화 이제 시작할 텐데 보시고 재밌었다면은 세뱃돈 주신다는 생각으로 평점 십 점 꼭 부탁드립니다. 혹시 재미없으셨으면 그냥 마음에 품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박효순 역할을 맡은 박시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시작부터 반응이 뜨겁구나, 야. <laughs> 네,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좋은 작품 만들고자 어, 혹독한 추위 속에서, 네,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신의 악단에서 춤도 추고 노래를 하는 양선자 역을 맡은 최선자입니다. <laughs> 아유, 추우신데 이렇게 여기까지 찾아와 주시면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요. 감동입니다. 여러분, 좋은 거 많이 찾아갖고 가세요. 그리고 마음의 찔림을 받는다든가 우리 동족의 아픔이 절절히 느껴지시걸랑 그 아픔을 다 여러분에게 아는 사람들 알려주셔서 이 영화가 많이 많이 퍼져나가서 위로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기타리스트 리만서 역을 맡은 배우 한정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금 극장에 있는 아땡땡, 주땡땡땡 이길 수 있게 신의 악단 한 번만 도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신의 악단에서 아코디언 배국성 역을 맡은 배우 서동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관객 여러분들이 보실 영화의 현장 온도는 영하 사십이 도에서 오십 도입니다. 네, <laughs> 저희가 어, 추위의 힘듦과 예, 그 역경 속에서 저희의 열정으로 만들어낸 영화거든요. 예, 오늘 새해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좋은 영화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더욱 건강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의 악단에서 무용수 리수림 역을 맡은 고혜진입니다. 아, 지금 사진을 많이 찍으시고 샵 신의 악단 해서 올려주시면 저희가 끝까지 쫓아가서 좋아요를 눌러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바이올리니스트 리정희 역을 맡은 신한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신의 악단을 선택해주신 여러분들 대박 나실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의 악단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배우 남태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몽골에서 영하 한 삼, 사십 도 되는 어, 추위에서 영화를 찍었는데요. 오늘이 더 추운 것 같아요. 네, 이런 추운 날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신의 악단에서 김태성 대위, 김대위 역을 연기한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많이들 찾아주, 찾아주셨는데요. 여러분들 기대되시나요, 영화? 네! 기대되세요? 네! 그렇다면 소리 질러! 왼쪽 소리 질러! 오른쪽 소리 질러! 가운데 소리 질러! 저에게 다 놀아나고 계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 열기 그대로 네, 영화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나가셔서 주변 지인들, 가족들 어, 이렇게 함께 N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